그냥 벽에서만 예루살렘 벽 바, 바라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서? 막 울면서. 해마다 지금도 그 통곡의 벽에 가서 예, 그, 그걸 재현하잖아요.
음.
그게 통곡의 벽이라는 거예요. 예.
음, 그게 그래서
못 들어가니까 벽에서만 그 예루살렘 그, 그 폐허가 되고 무너졌던 성전을 바라보면서 지금도 가끔 보면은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아유 <laughs> 그래서 사람 참 하면서 막 우는데 그냥 <laughs> 하여튼 그 우리 한국 사람들 그 부모님 죽었을 때 곡하듯이 예, 그래서 그런 풍습이 있어요.
음.
그리고 그때부터 바로 뭐 그 전부터 아까 바빌론 포로 때부터 유대인들은 고향을 잃고 자기 나라를 잃고 세계에 돌아다니고 못 돌아가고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유대인들이 정말로 자기 고향을 잃고 이제 더 이상 못 돌아가는 게 바로 여기 이때예요. 이 세기 때. 예. 예.
음.
자.
그건 동아 몇 차례를 쫓겨났다가 몇 차례 아니 객관적으로 몇 차례나 쫓겨났다가 들어갔다 간 거거든.
아, 그렇죠. 정책 바뀔 때마다 또 하고 또 뭐 이제 그러는 거지. 여태까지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정리 요약을 하시면 그러니까
뭐 한 서너 번, 서너 차례 되나? 뭐 그렇죠?
세 번 돼요?
예.
세 번? 네 번?
예.
근데 왜 이 사람들은 그렇게 못 살고 그래요?
예.
근데 이게 그 당시 그 정치 구조가 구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아니, 우리가 일본한테 당한 거나 뭐 별반 다른 거 없는 거죠.
어.
근데 다른 민족도 그만큼 자기 땅에서 쫓겨났다가 들랑달랑하는데 왜 유대인은 지금껏 그 어떻게 이렇게 권력과 돈으로 잘 살아남을 수가 있죠?
유, 정확한 말은 세 가지 말을 쓰고 있는데 유태인,
예, 예,
응,
음,
유대인, 유다인 그러는데
예, 예, 예.
응,
정확한 말은 유다인 그러는 게 정확한 말이에요. 어쨌든 유다인들이 지금 갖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영화 산업, 문학 그런
예, 응.
음,
거거든요.
음,
음,
그걸 통해서 자기들의 이런 비극적인 역사를 계속해서 세계에 알렸어요.
아, 그래서
음.
그래서 잘 알려졌을 뿐이에요.
어,
사실은.
음,
광주 사건? 그때 미국 언론이 막 그때 막, 막 사고가 있으면 다 아는데 유대인들이 찾고 있어 그거를.
우리 못하고 있어.
음,
그 아우츠, 물론 아우슈비츠 산 거를 내가 뭐 격하시키려는 의도는 아니지만은 계속해서 그걸 뭐 문학 작품으로 영화로 글로 계속 써대니까 세계 사람들이 지금도 이스라엘, 저 이슬람 사람들은 그거 보면서 무슨 육백만 명이 죽여, 아 육십만 명이지 지금도 그래요.
음,
유대인들은 정말이에요. 저, 저 뭐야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과장됐다고 하는 거예요. 어쨌든 예, 예.
아, 언젠가 얘기했잖아요. 그거 역사를 누가 쓰느냐에 따라
아, 마, 아까 마, 말씀하신 것처럼
음, 음, 그치.
바뀐다고.
유대인들만 이런 고통을
그거야.
그러니까 영향력이 크니까
당했겠냐마는 유대인들이 더 많이 당한 건 확실해.
음,
예,
음, 음.
음.
예, 이 사람들이 더 특히 아주 아이고 저기 아시리아나 이런 저런 나라 그냥 그냥 없애고 그냥 그냥 딴 나라에 붙여서 살면 되잖아.
너무 또 튀어나니까. 어.
근데 이 사람들은 아주 특이한 종교 때문에 자기 야외 신앙 때문에 포기 못하는 거예요. 다, 다 때려 죽여도. 예, 예, 어쨌든 간에 예. 어디지? 어.
오케이.
더 개념.
And forbade Jews to enter the city. From that time on, 그 때부터 until the establishment of Jewish state, 유대인 국가가 in 천구백사십팔 년에 세워질 때까지 Judaism, 유대교는 primarily 주로 디아스포라의 종교였다. 그러니까 무슨 종교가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 종교가 아니고 뒤 흩어져 있어 거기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예, 살아남게 됐다라고
흩어져 있는.
아,
하는 겁니다.
어, 정확히 딱 맞추셨네.
thank you, thank you. 오늘은 아주 무지무지 재밌어서.
네. 근데 유대인 종교가 기독교가 아니죠?
네, 재밌어요.